우리가 사는 광주의 옛날과 오늘날의 모습은 어떻게 다를까요? 시청 누리집과 스마트폰을 이용하여 사진으로 비교해 봅시다. 가장 쉬운 방법으로 광주광역시청 누리집에 접속하면 됩니다. 첫 화면에서 차례대로 빛고을 소개, 사진으로 보는 역사를 클릭합니다. 시가지, 산하, 도시개발, 사라진 명소, 풍물, 행사, 기관시설, 문화예술 등 다양한 사진자료가 있습니다. 특히 시가지의 서구 지역을 살펴보면 현재 시청이 있는 상무지구 일대의 옛날과 오늘날의 변화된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. 어떤가요? 농사를 짓던 들판의 자리에서 현재는 시청과 대규모 주택단지가 들어선 광주 중심이 되었습니다. 요즘 스마트폰 많이 사용하죠? 시청 큐알코드를 스캔하여 스마트폰으로 직접 시청 모바일 홈페이지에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. 첫 화면에서 사진 백년사를 터치합니다. 내용은 홈페이지와 똑같이 광주의 변화된 모습을 비교할 수 있는 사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이번에는 광주가 도시로 발달하는 과정에서 생겨난 시설을 알아볼까요? 도시개발을 터치하면 종합버스터미널, 제이 순환도로, 각종 산업단지 등 다양한 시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듯 광주는 전통적인 농업지역에서 교통의 발달과 함께 인구가 늘어나고 제조업과 서비스업 중심의 대도시로 발달하였습니다.